dinosaurs yeah yeah dinosaurs yeah yeah 바지 네가 지금 바지 벗고 다시 입는 거야 쉬야 yeah. 엄청 많이 했네 yeah yeah dashing sleep dinosaurs yeah. yeah 바지 어떻게 입을 거야 한쪽 발더 yeah. 나가야 되는데 야야야야 yeah. 바지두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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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계속 쉬하고 있지 야야다응다응 다다 다다? 다다가 뭐야? 다이노사스 다다? 야야야 빨리 말지야 기저귀 갈아야겠다. 또 너무 많이 썼어.